가스라이팅은 사람을 조종하려는 의도가 담긴 말이지만 당사자가 알아채기 힘들게 하는 교묘함이 꼭 있어야 하고, 우리의 상식으로 생각했을 때 이상한 말임을 인지해도 그 말에 대응할 생각이나 반박할 의지가 없게끔 상황을 먼저 만든 다음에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연인 간의 관계에서는 가스라이팅이 어떻게 쓰여질 수 있는지, 어떻게 한 사람을 세뇌시켜 가는지 스토리식으로 쪼개서 말씀드릴게요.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이 여자, 당하는 사람이 남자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친밀감 형성이에요. 친밀감 형성이라는 게 그냥 보통의 친밀감의 수준이 아니라 기꺼이 한 사람을 위한 맞춤형 인간이 되는 겁니다. 또한 이때 이 이미지와 기억을 상대에게 최대한 강렬하게 남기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상대가 자신을 걱정하게끔 걱정거리를 많이 만들어요. 자주 아프다고 말하고 불행했던 과거, 전 남자친구와의 사건들, 부모님과의 트러블 등 남자 본인한테만 얘기해주는 것처럼 말해서 본인은 불행한 사람이고 불쌍하다라고 포장을 해요. 이걸 들으면서 남자는 보호 본능과 연민을 느끼게 되겠죠. 이것들은 자연스럽게 남자의 머릿속에 자리 잡게 됩니다. 이 두 가지는 여자가 남자에게 가스라이팅을 하면서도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종의 빌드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초반에 여러 방법으로 대화를 정말 많이 하게 될 텐데 이때 그 사람의 취향, 좋아하는 부분, 싫어하는 부분, 감추고 싶은 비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같은 정보 수집을 해요. 수집한 정보들은 나중에 본인이 불리한 상황에 남자를 공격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많이 사용되는 가스라이팅은 뭐가 있을까요? 넌 나 없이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다. 나니까 너한테 이렇게 해주는 거야. 넌 나 같은 여자 못 만나. 다소 유치하지만 이런 얘기에 굳이 토를 달기가 애매하죠. 이렇게 상황을 잘 이용한 반박이 애매한 말들만 합니다. 아까 한 사람을 위한 맞춤형 인간이 된다고 했었죠. 그걸 듣는 남자는 이미 여자가 많은 노력을 해왔고 너무 나한테 잘 맞는 사람이 나타났다, 이 여자 같은 스타일은 다시 만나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미 생각하고 있기에 여자가 말하는 것들을 스스로 인정하게 됩니다. 여자는 갑자기 어느 순간 연락이 두절돼 버려요. 상황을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서로 잘 데이트를 했지만 남자가 생각하기에 마무리는 조금 애매한 분위기였어요. 집에 잘 가고 도착하면 연락해라고 했는데 특별한 이유를 말하지 않은 상태로 연락이 두절돼 버려요. 남자는 처음에는 걱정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 당연하게도 걱정이 분노로 바뀝니다. 여자가 전화도 안 받고 답답한 마음에 카톡으로 이런저런 감정을 표현을 하면 한동안 안 읽다가 어느 순간 남자가 확인을 해보면 읽씹을 해버린 상태예요. 이런저런 감정을 이미 카톡으로 다 표현해버린 남자는 혼란이 오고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예민했나? 좀 더 연락을 기다려볼 걸 그랬나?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얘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놓치긴 아깝다. 이런 생각의 합리화가 이어지며 여자에게 사과를 받아야 하는데 사과를 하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그 이후 마치 기다렸던 타이밍이라는 듯이 연락이 와요. 여자는 미안하다는 사과와 남자가 묻는 부분에 구체적인 답변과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로 하지 않을 거예요. 남자는 사과를 받아야 한다는 생각은커녕 연락이 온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게 돼요. 상대방의 책임으로 돌리는 가스라이팅 또한 빠질 수 없겠죠. 되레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고 남자를 예민한 사람으로 몰아갑니다. 여자는 연락 두절을 주기적으로 반복하고 악용해요. 만나서는 정말 사랑꾼이고 어느 커플보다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데 떨어져만 있으면 연락이 잘 안되는 상황이 잦다 보니 남자는 점점 더 예민해지고 혹시라도 실수해서 연락이 끊기지 않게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무언가 실수하면 연락이 끊길 수 있다, 이렇게 세뇌당하게 되죠.
그리고 머릿속에는 행복과 고통, 다른 말로는 천국과 지옥이 공존하게 돼요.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때 푹 빠지게 되면 이 사람 외에는 다른 일이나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쓸 여유조차 안 생기게 돼요. 또한 항상 불안함을 가지고 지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남자의 자존감을 깎기 시작해요. 남자가 어떤 일을 시작하거나 업무 관련된 고민거리 얘기를 하면 여자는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요. 이것도 가스라이팅이죠. 예를 들면 네가 그 일이 될 것 같아? 너 뭐 이런 것도 잘 못하는데 이건 할 수 있겠어? 듣는 상대가 기분이 나빠서 발끈하면 어 그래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런 식으로 보통 대화 내용이 불쾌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남자가 좋게 말 좀 해주면 안 되니? 라고 따지면 말은 본인이 기분 나쁘게 해놓고 본인이 입을 닫아요. 화가 났던 남자는 시간이 지나면서 얘가 날 위해서 맞는 소리를 했는데 내가 예민해서 이런 건가? 결국 지치고 피곤해진 남자가 또 사과를 하고 둘이 여자의 기분을 풀어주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됩니다. 정상적인 관계라면 응원을 해주겠지만 이런 사람들은 응원을 해주지 않아요. 이 남자가 더 좋은 상황이 될수록 본인의 영향력이 줄어들 거라는 생각도 있기 때문이죠. 예외로 오로지 본인한테만 좋은 일이라면 응원하는 척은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에게 쓸 수 있는 돈 관련 부분이 있겠죠. 평소에 나에게 사랑한다고 말도 잘하고 만나서 좋은 걸 생각하면 정말 날 사랑하긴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럴 수가 있는 건가? 이렇게 여자는 남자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고 정신을 점점 망가뜨립니다. 서로 간에 말다툼이 생겼을 때에도 원인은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는 네가 이해심이 부족하고 예민해서 이런 상황이 되는 거야 라는 가스라이팅을 하고 본인의 잘못 때문에 다투는 경우에도 무언가를 스스로 인정하거나 사과하는 일은 없어요. 아까 첫 번째 단계에서 남자의 정보를 수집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이때 말씀드렸던 수집한 정보들 중 약점 하나를 갑자기 끄집어내서 남자를 공격하고 할 말을 잃게 만들기도 합니다. 결국 지치고 피곤해진 남자는 대화를 정리하기에 급급해져요. 이런 상황들이 반복이 되니 남자는 여자의 말대로 정말 예민해지고 무기력해집니다. 이런 상황은 계속 반복되고 결과적으로 남자의 피를 말리면서 매번 굴욕스럽게 굴복하게 만들어요. 여기까지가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남자의 주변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멀어지게 해서 고립을 시켜요. 친구든 지인이든 가족이든 친한 사람이 있으면 이 여자 입장에서는 안 좋거든요. 왜냐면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말이나 만들고 있는 상황이 남들에게 알려지면 좋지 않을 거라는 걸 본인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남자가 누군가를 만날 약속을 잡으면 일단 기분 좋게 보내주지를 않아요. 네가 날 두고 약속을 잡으면 나도 약속을 잡을 거야 라고 말하고 여자는 기분이 상한 컨셉을 잡고 본인의 약속을 나갑니다. 남자는 찝찝하지만 그러라고 하겠죠. 근데 뭔가 불안하기 때문에 여자에게 꼬투리 잡히지 않기 위해 중간중간 연락도 잘하고 집에도 일찍 들어가지만 여자는 또 연락 두절이 돼요. 밤새 연락이 안 되는 게 기본이고 며칠이 연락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를 말려서 남자가 누군가를 만나는 약속을 잡기가 힘들게 만들고 지인들과도 조금씩 멀어지게 만들어요. 다른 부분으로 남자가 지인이나 친구를 만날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말하면 여자는 부정적 부분만 찝어서 말해요. 예를 들면 남자가 별 생각 없이 계산을 한 걸 가지고도 네 지인 이번에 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지인이 너한테 그런 말을 했는데 너 기분 안 나빴어? 나 같았으면 기분 나빴을 것 같은데. 별 생각 없던 부분들이지만 이런 가스라이팅을 듣다 보면 여자 말이 맞나? 라는 혼란이 생기게 되죠.
이런 상황들이 반복이 되고 지인들과 멀어지다 보면 정작 남자가 의지할 만한 주변 사람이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이 상황은 서로 겹치는 지인이 없을 때 얘기고, 겹치는 지인이 있을 경우엔 더 심각한데 그 지인들에게 여자는 하소연을 많이 해요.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남자는 이렇게 했다. 내가 이렇게 행동해서 난 너무 힘들다 등등 완전하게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어떤 일이 생겨도 여자 자신의 편을 들게끔 세팅을 해놔요. 주변 사람들은 여자는 착하고 남자에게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의 확신을 갖게 되죠. 남자가 참다 참다 헤어지자고 말하면 자기 편으로 만든 주변 사람들을 이용해서 남자를 완전한 쓰레기로 만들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남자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고 고립되게 돼요. 이때 남자가 결단을 내려서 단호하게 벗어나지 못하면 마지막 단계가 됩니다. 마지막은 끝이 보이지 않게 무기력하게 조종되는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가스라이팅, 세뇌당하는 시간이 오래 지나면 주변의 남자 얘기를 들어주고 의지하고 의논할 사람은 그 여자밖에 없게 돼서 그 여자가 인생의 전부가 되는 겁니다. 정상적인 판단력을 상실하게 되고 무기력해지며 자존감은 바닥까지 떨어져 있고 정신적인 한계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여자가 모든 문제를 본인 탓으로 돌려도 대응할 의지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자에게 벗어날 의지가 있다 해도 그걸 실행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네가 날 벗어나려고 하면 그간 내가 수집한 네 약점들로 널 망가뜨릴 거라는 은근한 협박 또한 있었기 때문이에요. 현재 재판 중인 이은해 계곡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고인이 되신 이은해 남편분께서는 아마 이 이상의 피말리는 시간들을 보내셨을 거예요. 저는 이러한 과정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뉴스를 접했을 때 그 남편분의 감정이 어느 정도는 느껴지기도 했고 너무 마음이 안 좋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심리적 유대관계가 아니라면 영향을 줄 수 없다는 부분을 알게 되셨으니, 본인을 조종하려고 누군가가 시도를 한다, 아니면 내가 조종을 이미 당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헷갈려 하시거나 쉽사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보라서 이런 가스라이팅이 조종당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인 압박이 같이 가해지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점점 몰려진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들은 이런 상황이 놓여져 있다면 어떻게 벗어나야 할지, 위기의 관계 안에서의 가스라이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등 폭넓은 다양한 주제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전해드리고 싶은 영상이 많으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